Bye. Uh, <laughs> 80대가 되고 나서부터 가장 큰 고민이 탈모였어요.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점점 힘이 없어지더니 정말 많이 빠지더라고요. 머리도 많이 빠지고 모발이 가늘어지니까 헤어 전체적으로 볼륨이 꺼져서 더 나이 들어 보이는 게 스트레스였어요. 어떤 방법이 좋을까 많이 찾아봤는데요. 공통적으로 추천하는 것이 고함량 비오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은 고함량 비오틴을 꾸준하게 먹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일명 김태희 비오틴으로 유명한 닥터프리오 더프 다른 비오틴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비오틴을 고를 때 중요한 체크 포인트는 두 가지. 바로 함량과 성분 구성이죠. 비오틴은 수용성 비타민이라 필요한 만큼 사용되고 나머지는 빠져나가는데요. 섭취량의 50% 정도만 체내에서 이용된다고 해요. 그래서 비오틴는 최대한 많이 섭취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닥터 프리오 더 다른 비오틴는 1일 섭취량보다 8,333%나 더 들어 있어서 충분한 섭취가 가능하다고 해요. 또한 함께 먹으면 시너지를 낼수 있는 성분들이 고르게 들어가 있는데요, 판톤텐산 맥주쇼모, 면산 아연, 셀레, 비타민 B1, B6, 크롬 등이 들어 있어요. 특히나 판톤텐산도 1일 섭취량보다 무려 8,000%나 더 들어 있으니까 더욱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다. 음. 더 다른 비오틴의 또 다른 장점은 첫번째 비오틴이 2500 마이크로그램 함유고그 다음에 두번째 10가지 무청과 식물소재 코팅 공법을 사용했어요 세번째는 비타민과 미네랄 식약처 1일 권장약 100% 이상 충족한다는 점인데요 얼마만큼 충족하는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음. 비오틴이 8333, 판토텐산이 8000%, 어마어마한 양념, 그리고 크롬 333, 비타민 B1, 500, 비타민 B, B6, 500, 셀레 100%, 역산 100%, 아연 100% 이렇게 충분한 용량이 들어있어요. 섭취 방법은 1회 1회 2정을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해주면 됩니다. 정제 크기도 작아서 한 번에 꿀꺽 잘 넘어갑니다. 포장이 잘 되어 있어서 수리하기도 용이하고요. 그동안 따로 챙겨먹었던 엽산이나 아연 셀렌 비타민 b 군이 같이 들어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구요. 하나만 먹어도 이렇게나 많은 영양성분을 섭취하는 것이 되니까 정말 편리했어요. 이것만 챙겨먹어도 든든한 느낌이구요. 이런 좋은 점이 많아서 그런지 찾아보니까 후기도 좋고 자성을 뿐만 아니라 면 포털에서도 1위도 하고 현직 약사들이나 탈모 카페에서도 입소문이 날수 있었던 것 같아요 특히나 제품이 만족스럽지 못하면 100% 환불 보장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더더욱 믿음이 가네요 확실히 고함량 비오틴을 꾸준히 먹었더니 모발에도 힘이 있어지는 것 같고 볼륨도 생기는 것 같아서 너무 만족하며 먹고 있어요 음. 고함량 비오틴 찾고 계신다면 더 다른 비오틴 추천 드립니다.